안녕하세요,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골프가 안 되는 이유는 수만 가지가 있죠. 그 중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난 백스윙만 잘 만들면 다 해결되는데 난 백스윙 항상 고민이야. 백스윙이 들리지 않아서 샷도 제대로 안 나오고 스코어도 잘 망쳐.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백스윙을 제대로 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백스윙이 고민, 백스윙에 고민이 되게 많은 분들은 정말 작은 것까지 다 신경 쓰여요. 아, 스타트 때 이렇게 이렇게 똑바로 빼는 게 맞나, 안쪽으로 빼야 되나, 바깥쪽으로 빼야 되나, 클럽 페이스는 열리면서 가야 되나, 닫으면서 가야 되나, 손목은 써야 되나, 여기서는 코킹을 뭐 어떻게, 몸은 어떻게 해야 되고 무릎은 어떻게 해야 되고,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하면서 제대로 된 백스윙을 못 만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아, 골프의 정답은 없지만 제가 딱 해결책을 드릴게요. 딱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첫 번째로는 동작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백스윙은 최대한 간단하게 심플하게 생각해야 돼요. 그래야지 백스윙의 올바른 길로 어, 동작을 만들기 훨씬 더 쉬워지거든요. Takeaway를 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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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건 신경 쓰지 말고요. 맨 첫 번째로 신경 써야 될 부분은 그냥 백스윙 방향으로 클럽을 던진다. 어, 쉽게 그냥 백스윙 방향으로 클럽을 던진다 라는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디테일한 동작, 이게 맞니 저게 맞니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요. 오른쪽 방향으로 백스윙 방향으로 클럽을 훅 던진다. 어, 이게 첫 번째입니다. 아시겠죠? 첫 번째로는 클럽을 오른쪽으로 던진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가 아니에요. 어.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손 던지는 건 그래 알겠어. 그래, 그 다음은 뭐야? 그 다음은 백스윙 때 하체를 너무 딱 고정시키는 분들이 대부분 백스윙을 어려워합니다. 하체를 딱 고정시켜놓고 팔로만 자꾸 가려고 하니까 동작들, 작은 동작들이 너무 어, 집중이 되고 백스윙이 올바른 길로 자꾸 안 들리는 거예요. 하체가 편안하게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야지 올바른 백스윙을 만들 수가 있어요. 백스윙 때 무릎각을 너무 셋업 했을 때 이 무릎각을 너무 고정시켜서 올라가는 게 아니고 백스윙 방향으로도 골반이 이렇게 회전이 돼야 되겠죠? 골반이 이렇게 회전을 할 때 정상적인 건 오른쪽 무릎이 이렇게 살짝 펴지는 게 정상적인 겁니다. 오른쪽 무릎을 딱 고정시켜 놓고 몸을 돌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올바른 백스윙의 그 방향, 길로 가기 위해선 골반이 회전을 할 때 오른쪽 무릎이 살짝 펴져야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첫 번째 클럽을 오른쪽으로 던진다. 그리고 골반의 회전, 그러면서 오른쪽 무릎이 펴진다. 이 동작을 연결해서 골반을 쓰면서 오른쪽 방향으로 훅 던진다. 어, 이러면 아주 이상적인 백스윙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편안한 백스윙. 백스윙이 굉장히 편안해집니다. 고정시켜놓고 드는 게 아니고 골반이 빠질 때 오른쪽 무릎이 살짝 빠지고 클, 어, 클럽을 오른쪽으로 확 던지게 되면 굉장히 백스윙이 편안하게 들려요.
두 가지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아, 그리고 백스윙 어려워하는 분들은 또 이런 공통점이 있어요. 어드레스를 해놓고 하체가 너무 고정되어 있는 분들, 하체는 움직이면 안 돼! 딱 이렇게 버티려는 분들이 백스윙에 대한 그 굉장히 어려움을 갖고 또 백스윙에 어려움을 갖는 분들이 또 공통점이기도 해요. 자, 셋업을 해놓고 자, 이렇게 스텝을 밟는 느낌을 좀 가질 수, 가지면서 발에, 그 다리에 좀 힘이 빠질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움직여질 수 있게 이렇게 두고, 어, 어려운 분들 백스윙으로 몸을 틀거나 클럽을 오른쪽으로 덜, 던지는 게 어려운 분들은 살짝 무릎을 안쪽으로 넣었다가 빼면서 백스윙을 해도 괜찮고요. 아니면 오른발 뒤꿈치를 살짝 들었다가 디디면서 백스윙을 가도 괜찮습니다. 이런 그 트리거 동작이 만들어지게 되면 훨씬 더 백스윙을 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대부분 그 정상급 선수들의 공통점이기도 하죠. 헨릭 스텐손도 그렇고, 어, 조던 스피스도 그렇고 이런 트리거 동작이 있어요. 조던, 그 조던 스피스 같은 경우는 무릎을 살짝 넣었다가 빼면서 백스윙을 가고요. 헨릭 스텐손은, 헨릭 스텐손 선수도 가, 여기서 약간 이렇게 측면 이동, 측면 이동을 하면서 트리거 동작을 하면서 이렇게 백스윙으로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트리거 동작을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백스윙을 쉽게 들기 위해선 오른쪽으로 클럽을 훅 던진다라는 이미지를 가질 것, 그리고 하체는 고정시키는 게 아니고 골반이 이렇게 회전될 수 있어야 됩니다. 골반이 회전되면서 오른쪽 무릎이 펴지는 것 정상이다. 음, 그리고 좀 더 백스윙을 쉽게 들기 위해선 트리거 동작, 오른쪽 무릎을 넣었다가 빼면서 이렇게 스윙을 가든지 아니면 오른발 뒤꿈치 살짝 들고 있다가 디디면서 가든지, 음, 이런 트리거 동작을 만들게 되면 백스윙이 훨씬 더 쉽게 돼요.